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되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인 줄 아노라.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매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그러나 나는 사람에게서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요한은 켜서 비추이는 등불이라. 너희가 한때 그 빛에 즐거이 있기를 원하였거니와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상을 보지 못하였으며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발할까 생각하지 말라. 너희를 고발하는 이가 있으니 곧 너희가 바라는 자 모세니라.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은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믿지 못하는 사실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즘 시대에는 요즘 시대를 어, 트라, tribalism이라는 이름을 붙입니다. 그러한 흐름이 있다고 말을 합니다. Tribalism을 직역을 하면 종족주의, 또 시대적으로 번역을 하면 당파주의라는 의미입니다.
같은 종족 사람들이, 같은 부류의 사람들이 규합하고 그 밖에 있는 타 종족을 배타, 배척하는 그러한 이유에서 그러한 모습을 또 tribalism이라고 합니다. 이 시대의 신문, 또 방송, 매체들, 또 이것을 이용하는 정치인들에 의해서 가열된 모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사실을 믿기보다 사람을 믿게 되는, 때로는 사람을 맹신하는 모습까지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이는 민주당 사람이면 무조건 믿지 않고 공화당 사람이면 무조건 믿는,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하든 상관없이 그 사람이 어느 파에 어느 종족에 속하냐에 따라서 믿고 믿지 않는 모습이 있다는 것입니다. 뭐 반대로 어떤 이는 민주당 사람이 얘기하면 무조건 믿고 공화당 사람이 얘기하면 무조건 믿지 않는, 이 당파가 나눠져서 서로 어떠한 사실도 믿지 않는, 단지 사람을 믿는, 심지어 맹신까지 하는 그러한 모습이 이 시대의 흐름 중에 하나입니다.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복음을 믿지 않는 것. 왜 복음을 믿지 않는가? 그 믿지 않는 것도 비슷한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복음의 내용 자체가 사실이고 진리이지만 그럼에도 이 사실과 진리를 믿지 않는 것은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언가 예수님에 대해 아니면 무언가 그 복음에 대해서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복음이 아무리 사실이고 진리라 하더라도 사람들은 믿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바로 이 분명한 증거가 있으면서도 믿지 않는 이유를 예수님께서 본문을 통해 설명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먼저 본문을 통해서 주님께서 제시한 증거들이 무엇인지, 왜 이 믿음이, 이 복음이 믿을 만한 사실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쭉 살펴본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는 영생과 심판에 대한 권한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그 권한이 있다는 사실을 증언할 증인을 소개하십니다. 먼저 삼십이 절에 기록된 것처럼 증언하시는 이가 따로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증언하시는 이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증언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증언은 완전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거짓말을 하지 못하시는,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 증언은 참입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에 최고의 권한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또한 전지하시기 때문에 모든 사실을 알고 계시고 모든 일을 그렇게 계획을 하셨고, 그래서 하나님의 증언은 완전하고 진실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을 추가 증인으로 언급하십니다.
그 이유는 최고의 증인인, 증인인 하나님의 증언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삼십사 절에 기록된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나 나는 사람에게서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이 말은 하나님의 증언이면 충분하다는 겁니다. 사람의 증언 필요 없다는 겁니다. 하지만 세례 요한을 언급하는 이유는 너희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이 말의 의미는 너희의 믿음을 돕기 위해서 내가 세례 요한을 추가 증인으로 세운다는 의미입니다. 이 말의 의미는 이런 것과 같습니다. 만일 세계 최고의 동물학자가 어떤 아이에게 뭐 이러한 주장을 했다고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 뭐 당연한 우리가 다 아는 사실인데 어떤 아이에게 치타가 세상에서 제일 빠른 동물이다 아이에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 아이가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도 모르고 아무리 세계적으로 유명한 동물학자라 하더라도 어떤 사람인지도 모르고 또 이 아이가 치타를 본 적도 없는 그러한 아이라면 그런가? 생각하면서 좀 의심의 여지를 남겨둘 것입니다. 하지만 그의 아버지가 얘야, 저 사람은 세계에서 최고의 동물학자시고 또 치타가 세상에서 제일 빠른 동물이란다 라고 아버지가 얘기를 하면 오히려 그 말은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 아이는 아버지를 알기 때문에, 자신의 부친을 알기 때문에 그러한 것이죠. 어, 비슷한 이유에서 세례 요한을 지금 언급하고 계시는 겁니다. 유대인이 잘 알고 있고 신뢰하는 요한, 또 뒷부분에는 모세를 언급하는 이유가 그러한 이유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세례 요한을 하나님께로부터 온 선지자로 여겼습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은 메시아가 오는 길을 예비했습니다. 예비했다는 것은 곧 하나님의 나라가 곧 임하게 될 거라고 그들에게 전파했었고, 또 그 전파로 인해서 유대인들은 즐거워했습니다. 드디어 우리가 바라고 기대했던 그날이 가까이 왔구나. 유대인들은 이 세례 요한을 신뢰하고 또 심지어 세례 요한의 메시지를 기뻐했던 사람들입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에 대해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어, 저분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라고 증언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일 장 삼십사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어, 세례 요한이 직접 한 말입니다. 세례 요한은 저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증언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세례 요한을 언급하신 후에 삼십육 절에 내게는 더 큰 증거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더 큰 증언이 있음을 언급하십니다. 어, 삼십육 절을 곰곰이 깊게 생각을 해보면 그럼 과연 더 큰 증거는 무엇인가? 그것은 예수님의 구원 사역 자체가 바로 더 큰 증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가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그 사역 자체가 증언이라는 겁니다. 이 말의 의미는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라고 증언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십자가를 바라볼 때에 우리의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 그 고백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그 십자가가 그 사실을 완전하게 우리 앞에 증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부활의 역사를 보면서 하나님의 아들, 그분에게 생명이 있다라는 그 사실을 고백합니다. 왜냐하면 그 부활의 역사 자체가 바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살리심으로 그에게 영생이 있음을 증언하실, 나타내셨을 뿐만 아니라 그가 심판자이심을 선포하는 그러한 사건이 되었습니다. 이 구약을 잘 아는 유대인들은 이 부활과 심판자가 되셨다는 사실을 이렇게 쉽게 연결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구약을 아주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 구약의 말씀을 살펴봐야 아, 부활이 하나님의 아들 또 심판자임을 나타내는구나 라는 사실을 우리는 좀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두 구절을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실에 대한 핵심 구절은 먼저 시편 이 편 칠 절과 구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시편 이 장 칠 절에서 구 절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트리미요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이 말씀의 의미는 시편 기자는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장차 나타날 메시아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구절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너는 내 아들이다 라는 거죠. 그럼 그 아들이 무엇을 하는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얻고 어떻게 얻는가? 심판을 통해서 얻는다는 것입니다. 그분에게 심판의 권한이 있고 또 그분에게 그 영생의, 어, 영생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증거합니다. 그렇다면 그 아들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가가 궁금합니다. 그럼 우리가 무엇을 통해서 그 사람이 그 사람입니까?를 알겠습니까? 어, 그는 복이 있는 사람으로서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는 의인입니다. 그리고 시편에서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단어 중에 하나는 그는 거룩한 자입니다. 의인과 거룩한 자의 모습은 무엇보다도 시편 십육 편 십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두 구절은 사도행전 십삼 장에서 사도 바울도 똑같은 구절을 인용해서 그들에게 설명한 구절들입니다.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하나님의 아들 거룩한 자, 그는 하나님이 절대로 그를 스올, 무덤, 죽음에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고 그는 절대로 하나님께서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럼 그 사람이 누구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는 죽은 자 가운데에서 그를 살리사 그가 거룩한 자이심을 나타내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거룩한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죽음에 버리지 아니하셨고 그를 멸망시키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부활은 예수님께서 구약에서 증거하고 있는 거룩한 자이며 세상을 심판할 하나님의 아들인 사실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부활보다 더 확실한 증거는 없습니다. 주님께 생명이 있고 그는 구원자가 되시고 그가 심판자라는 사실은 충분한 증거가 그들 앞에 있지만 오늘 말씀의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에 기록된 것처럼 하나님께서 친히 증거하셨습니다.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그 구원의 역사를 보고 그 하나님의 음성을 지금 듣고 있으면서도 듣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그래서 삼십팔 절에 있는 것처럼 주님의 말씀이 그의 속에 없는, 버려버리는 그 말씀을, 이유는 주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믿지 않기 때문에 어떤 말을 해도 듣지 않고 듣지 못하고 무엇을 보여주어도, 보여준다는 것은 지금 오 장의 배경에서 본다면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일으켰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보면서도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또 그리스도인 것, 그리스도인 것을 보지 못하는 그러한 근본적인 이유는 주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삼십구 절에 그들은 영생을 얻기 위해 성경을 연구합니다. 바로 오늘 우리가 살펴본 구약의 말씀들, 그들은 더 많이 연구하고 우리보다 더 깊은 그러한 지식을 갖고 있을 것입니다. 성경에 영생이 있기 때문에 그들은 연구합니다. 하지만 그 성경에 영생이 있다는 것은 성경의 모든 말씀이 영생이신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기 때문에 성경에 영생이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주님이 길이고 진리이시고 생명이십니다. 그리고 그 구약은 그 생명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생을 위해 성경을 연구하고 또 주님의 사역, 뭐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는 그 사역 외에 여러 가지 사역들, 또 앞으로 그들이 보게 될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보게 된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당연한 결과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믿지 않습니다. 마치 이 시대에 정말 당파주의처럼 무슨 증거를 대도 믿지 않는, 증거, 증거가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직접 보이셨습니다. 그래도 믿지 않는 이유는, 핵심적인 문제는 사십칠, 사십이 절에 기록된 것처럼 그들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그게 핵심적인 문제입니다. 증거가 부족하거나 이것이 사실이 아니거나 그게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만일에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자신의 이름으로 왔다면, 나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와서 하나님을 증거하지만 만일에 다른 사람이 자기의 이름으로 온다면 너희들은 그를 따랐을 것이다. 자기의 이름으로 온다는 것은 그 자신의 영광을 위해 사역한다는 것인데, 그런 사역에는 세 가지 모습이 나타납니다. 첫 번째, 그들은 아첨하는 말을 하고, 두 번째, 자기의 어떤 인지도, 또 자신을 향한 그 존경을 높이기 위해 종교적으로 사람들 앞에서 기도를 열심히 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구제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저 사람은 참 대단한 사람이다, 종교인이다. 그래야 그들을 따르고 또 자신의, 자신의 뭔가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자신의 영광을 위해 사역하는 사람. 세 번째는 청중의 그 귀에 취향을 맞춥니다. 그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이 원하는 얘기를 하는, 그것이 사실이던 사실이 아니던. 만일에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의 그 거짓 신앙들을 칭찬하시고 높여주시고 잘했다고 하셨다라고 한다면, 또 그들이 원하는 말을 했다고 한다면, 예수님은 능력까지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분의 뜻과 영광을 나타냈기에 미움을 당하셨습니다. 마치 과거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뜻을 전달했던 선지자들을 미워했던 그 모습이 예수님에게도 그대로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믿지 않는 것은 결국 그를 보내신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이고, 주님을 대하는 태도는 하나님께 대하는 태도가 됩니다. 그들이 주님을 미워하고 십자가에 죽인 것은 결국 그들이 하나님을 미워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하나님을 너무나 닮았기 때문에, 아니 동일하시기 때문에. 참된 진리와 그리스도를 거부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이 없기 때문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또한 하나님의 사랑이 없다는 것은 자기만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기보다 자신의 영광을 구합니다. 이 시대 크리스찬들 가운데에도 참된 진리이신 주님을 입술로는 부르지만 실질적으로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사람들의 특징은 자신이 듣고 싶은 말만 진리로 여기는 그러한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기록된 참된 진리를 추구하지 않습니다. 모세가 무슨 말을 하던 세례 요한이 무슨 증거를 하던 내가 듣고 싶은 말이 있기 때문에 그 말만 골라서 듣는 그러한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한 십여 년 정도 됐나요? 한 사건이 연상이 되었습니다. 그 좀 연세 있으신 분들은 무슨 사건인지 구체적으로 모르시겠지만 좀 젊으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 타진요라는 그룹이 있었습니다. 우리 <laughs> 박태진 목사님은 금방 <laughs> 아시는 타진요가 뭐냐면 어, 타블로에게 진리를 요구하는 모임입니다. 그러면 타블로가 누구냐? 그러니까 타블로는 에픽하이라는 어떤 그룹의 가수입니다. 어, 타블로라는 가수가 있는데 그 가수가 좀 수재입니다. 미국에서 스탠포드에서 학사와 석사를 받고 한국에 가서 가수 생활을 하는 그러한 그 뭐 젊은이, 지금은 이제 나이가 좀 있죠. 어, 그렇게 졸업을 했는데 그 타진요라는 사람들, 타블로에게 진리를 요구하는 그 사람들은 이 학력이 거짓이라면서 진실을 요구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타블로는 자신의 졸업장을 제시하고 성적표를 보여주고 그것도 흡족하지 않아서 스탠포드에서 직접 편지를 부탁받아서 졸업했다라는 그 것을 그들에게 보여줍니다. 그래도 믿지 않습니다. 뭐 꿍짝꿍짝해서 무슨 편지를 가짜로 만들어냈다는 둥, 뭐 그, 그때 석사학위 논문이 표절됐다는 둥, 뭐 여러 가지 또 이유를 갖다 붙입니다. 이 사람들이 가족까지 집단으로 괴롭히는 그러한 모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타블로라는 가수는 어쩔 수 없이 그 사람들을 고소할 수밖에 없었고, 그 타진요 모임에 뭐 그 뭐 그 주도했던 그러한 사람들 한 열 명 정도가 실형 선고를 받고 감옥에 가고, 어, 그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던 사건입니다. 어, 이 사건의 어떤 핵심 중에 하나는 그 사람들에게 뭐 증거가 부족한 것은 아닙니다. 사실 저에게도 대학교 졸업한 걸 증명하라고 하면 제가 내놓을 수 있는 것은 뭐 졸업증, 학교에서 뭐 그 성적표를 받아서 그거 정도밖에는 없습니다. 사실 그 정도면은 충분합니다. 증거가 부족했던 것이 아니라 단지 그 가수가 미웠던 겁니다.
어, 그 가수가 그 미국에서 수재라는 거, 뭐 그러한 것도 당시 상황에서는 미웠지만은 또 그 가수의 티비에서 보이는 어떤 건방진 태도를 좋게 보지 않았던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단지 사람이 미웠던 거지 그 사실이 진실이 아니었기 때문에 나타난 사건은 아닙니다. 믿음의 문제도 이러한 부분이 있다는 겁니다. 증거가 부족한 것이 아닙니다. 마음의 문제입니다. 정말 허다한 증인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의 문제입니다. 교만한 죄인의 마음은 자신이 심판자가 되기를 원하고 자신이 왕이 되기를 원하고 자신이 모든 것을 다 컨트롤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판단이나 비판을 거부합니다. 내가 나를 괜찮다고 하는데 당신이 뭔데 나에게 잘못됐다라고 얘기를 하느냐. 이것이 바로 바리새인의 태도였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에도 적지 않은 크리스찬들에게 이러한 모습이 있습니다. 내가 나를 괜찮다고 하는데 당신이 뭔데 나에게 잘못됐다라고 하느냐. 그 교만한 태도가 그들의 눈을 가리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는 자신의 가려운 귀를 긁어줄, 다른 말로 하면 듣고 싶은 말을 해주는 사람들을 많이 찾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마지막 시대의 모습을 그 어, 많은 스승을 두는 모습으로 이야기하고 있는데 디모데후서 사 장 삼 절에서 이렇게 어, 경고하고 있습니다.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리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이게 예수 그리스도 시대의 모습이기도 하고 또 마지막 때에 나타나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어, 주님께서는 심판자이시고 생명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목적은 멸망이 아니라 생명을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오늘의 말씀도 생명을 주시기 위한 의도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어, 듣고 믿음으로 주님을 향하는 복된 지혜를 바라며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약의 증언, 세례 요한의 증언, 이 모든 증거들을 통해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분명하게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사람들이 믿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없기 때문에, 다른 말로 하면 자신만 사랑하고 그 사랑이 교만이 되었기 때문에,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미워하고 대적하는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을 믿음으로 멸망치 않고 영생 얻기를 원하십니다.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도 동일한 사랑의 마음으로 영생을 위해 사역하셨고 또 오늘도 우리에게 그 말씀을 전하시고 또 우리 가운데 일하시고 계십니다. 부족한 우리에게 영생을 허락하시고 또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 우리가 감사와 찬양, 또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마땅한 우리의 모습입니다. 진정으로 여러분 모두가 이 구원에 감사하며 날마다 생명 가운데 이 믿음 붙잡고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